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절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용띠애가 밝았어요. 오늘은 그냥 어느 주말의 일상 브이로그를 담아봤어요. 일단 할머니를 놀래켜 드릴 거랍니다. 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있지만 다 다른 날이에요. <laughs>
얘 어디 갔어? 건네는 어디 갔어? 응. 문이 없어. 응. 얘 봐라. 저기 또 장난치나? 어? 얘 어디 갔다? 어머! <laughs> 신발이 없어. 깜짝이 같은 내 신발이 어디죠? 어디 숨었댔어? 그새 잠깐.
여기서 여기가
이상 제 허접한 몰카였답니다. 그래도 나름 성공해서 너무 신났어요. 그리고 제가 또 이 집 애기잖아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저 왔다고 빵도 사주시고 할머니가 바느질도 해주셨어요. 그리고 동생이 생일이었거든요, 마침. 그래서 동생 생일 케이크를 사러 할머니랑 둘이 나가기로 했어요. 가볼게요. 여러분, 저 장갑 보이시나요? 제가 선물한 장갑은 아낀다고 또 안 쓰시고 있어요. 아우, 정말. 어쨌든 저렇게 동생 케이크 할머니랑 같이 구입해서 깜짝 생일 축하해주러 갔어요. 생일 축하해볼게요. 아직도 21살이라니. 너무 귀여운 동생 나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정리 생일 축하합니다.
잘해? 아빠랑 같이 불어.
아빠가 계속 옆에서 장난쳤지만 동생이 좋아해줘서 너무 다행이었어요. 그리고 럭키도 뾰로롱 하고 한번 찍어줬어요. 동생 생일 축하 다 하고 집에 와서 좀 쉬고 있었거든요. 진짜 쉬고 싶었거든요. 결국은 그녀의 손에 이끌려 쉴 수 없었어요. 저 준비 자세.
먹을게. 지금 안 먹어.
하나, 둘, 셋.
아, 아니 나 좀 이따가 지하철 오래 타야 된단 말이야.
나도.
아, 내버려.
제발 날 제발요.
결국 저기서 밥을 먹고 있는 제 모습. 그래도 밥이 너무 맛있었어요. 맨날 왜 튕기는 건지 한 번씩 튕기고 싶어요. 저렇게 소갈비 먹었답니다. 안 먹는다고 난리 발광 쳐놓고 밥 먹고 나니까 힘이 나서 또 할머니 할아버지 놀래켜주려고 저렇게 숨을 각을 잡고 있답니다. 근데 할아버지가 딱 나와서 어떡하지 했는데 그냥 얘기하면서 스르륵 저 밑으로 들어가 숨었답니다. 옷 갈아입지만 하나도 안 야한 우리 할아버지. 너무 귀엽죠? 저렇게 얘기하다가 그냥 스르륵 들어갔어요. 근데 원래 몰래카메라라는 게 아! 어머! 깜짝이야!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저만 열심히 숨고 진짜 저렇게 아무도 저한테 관심이 없는 거예요. 진짜 영상에서 다 잘랐지만 한 10분 동안 아무도 저한테 관심이 없었어요.
질환, 심장질환, 치매 관련 질환 네 가지를 따로따로 가입하지 않고 하나로 보장받을 수 있다는 게 큰 이유인 듯하네요.
권영은 내일 어디 있어?
거기에 고혈압으로 약을 먹고 있어도 당뇨를 앓고 있어도 전화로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으니까요. 건강이 걱정되는 40세에서 80세 분들에게는 정말 희소식이죠.
치매 관련 질환 보장을
내일이 없어?
내일이 없는데.
추가하고 싶은 분들 꼭 한번 상담 받아보셨으면 좋겠네요.
또 숨었어 어디? 뭘 옷을 또 그새 다 입었어.
여기.
알아서 마음대로 해.
내가 그 먼지 투성이야, 그 밑에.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그거까지 개새끼처럼 그거 왜 들어가? <laughs> 내가 그 먼지 투성이야, 니 먼지 털어야 밖에 나가서. 지난번 야, 한 봐봐. 이 소파 밑에 그 먼지 투성이 그거 들어가 누워있다. 아이고, 얘 어디 챙겨온 줄 아냐?
왜 HDL에 주목하는 걸까요?
저 장소가 되게 획기적인 장소라고 생각했는데 별로여서 할머니 한 번 더 속이려고 저렇게 <laughs> 집안에서 뛰어댕깁니다. 저 안에 들어가면 모를 것 같아서 한번 숨어봤어요. 근데 또 까불어야 돼서 파로마 하는 중. 왜 사람이 본인이 창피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24시간 창피해요.
지가 몰라.
실패.
저의 몰카 어떠셨나요?
지가 더 놀라던데요?
아니.
아니, 본인이 놀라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아, 나 철저하게 준비를 했는데. 나름 철저하게 준비했지만 그래도 <laughs> 재밌었던 것 같아요. 할머니 저거 내복이에요. 그리고 할머니 집에서 제가 내내 저 얼굴로 너무 못생겨서 황급히 일요일로 넘어왔어요. 친구들이 제 집에 놀러 왔답니다. 자취하다 보니까 친구들이 진짜 많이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 바빠서 그런지 잘 많이 못 놀러 왔어요. 그래도 연말이고 해서 같이 술도 한잔 마셔줄 거랍니다. 살짝 재정적으로 가난해서 <laughs> 연미가 위에 수면 잠옷 입고 제가 아래를 입고 <laughs> 연미는 저렇게 여름 수면 잠옷을 입고 있답니다. 그래도 친구들 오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이번 주말은 할머니네에서도 친구들이랑도 좀 꽤나 알차게 보냈던 것 같아요. 여러분, 2024년 한 해가 밝았어요. 2023년 재미없고 주제도 없는 제 영상 많이 봐주셔서 감사해요. 앞으로도 더 더 많이 봐주세요. 그리고 2024년 항상 행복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